자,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 운동입니다. 한번 봅시다. 자, 물체를 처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속도 V로 던졌을 때 당연히 이렇게 포물선 운동을 하겠지. 자, 얘들아, 이 물체를 처음에 던질 때는 물론 힘을 줬습니다. 근데 그건 던질 때 힘을 준 거고요. 우리가 다루는 건 이제 운동을 시작하고 난 이후기 때문에 비스듬히 던진 물체의 운동도 오로지 작용하는 힘은 뭐밖에 없다? 오로지 중력밖에 없다. 그래서 이 물체 역시나 중력에 의해서 뭐 한다? 운동을 한다. 그리고 아까 내가 뭐라 했지? 중력은 연직 아래 방향이라고 했으니까 화살표 돼 있지? 이게 무슨 방향이 되는 거예요? 중력 방향, 즉 힘의 방향이 되는 겁니다. 중력 방향이 힘의 방향이 됩니다. 그러면 운동 방향은 어떻게 찾느냐? 운동 방향에 적어볼래? 운동 방향은 항상 접선 방향입니다. 포물선 운동의 경우에 원운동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운동 방향 이쪽이 될 거고요. 여기서 운동 방향 이쪽이 될 거고요. 여기서 운동 방향도 이쪽이 되겠죠. 계속 바뀌고 있죠. 운동 방향이. 힘은 연직 아래, 운동 방향은 접선 방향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칠판 봐봐. 근데 이 물체가 오른쪽 아래로 운동했다는 건 수평 방향으로도 운동을 했고, 맞지? 오른쪽으로 너희 기준. 그 다음 연직 아래 방향으로도 운동했기 때문에 합쳐지면 오른쪽 아래로 떨어지는 거잖아. 그래서 뭐 할 거냐면 비스듬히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 방향은 나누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 거야. 수평 방향 운동하고 연직 방향 운동으로 철저하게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이 물체의 수평 방향으로의 운동을 알고 싶잖아? 칠판 봐봐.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야. 저 위에서 빛을 비추는 거야. 그래서 요 물체, 요 물체, 요 물체, 요 물체의 그림자를 분석하는 거죠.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내가 위에서 빛을 비추었기 때문에 나는 이 물체의 수평 방향으로의 운동만 확인을 하는 게 되고요. 너희가 보는 그림 기준으로 왼쪽에서 빛을 딱 비추면 요 그림자 여기, 두 번째 물체 그림자 여기, 이런 식으로 그림자를 딱 분석해 보니까 이번에는 수평 방향은 잘 모르겠고 연직 방향으로 어떤 운동하는지 따져볼 수가 있잖아. 그렇게 해보니 칠판 봐봐. 너희들 그 가속도 파트에서 다중섬광 사진 배웠잖아. 중학교 때도 하잖아. 봐봐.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사진을 빵빵 찍는 거랑 똑같은 거야. 어때? 요 사이의 거리가 어떻지? 전부 일정하지.
그러면은 이 물체는 수평 방향으로는 무슨 운동하고 있다는 거야? 아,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 운동을 하고 있다는 거야. 그럼 우리가 좀 알고 있는 지식과 비춰 생각해보자. 야, 등속 운동하려면 힘이 가해져야 되나 가해지지 않아야 되나? 가해지지 않아야 되지. 그러면 이 물체는 지금 연직 아래 방향으로 중력만 작용하지. 그러면 연직 방향과 수평 방향으로 나누면 사실상 수평 방향으로는 힘이 작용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수평 방향으로는 힘이 작용 안 하는 거잖아. 아, 그럼 맞네. 수평 방향으로는 힘이 0이기 때문에 무슨 운동할 수밖에 없네? 등속 운동할 수밖에 없네. 그럼 만약에 던질 때 V로 던졌다면 이 물체는 수평 방향으로는 계속해서 어떤 운동을 해야 된다? 속력 V로 일정한 등속 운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네. 요거 문제 없냐? 근데 야, 연직 방향 운동을 살펴보면 우리 이미 그거 자유낙하 배웠잖아. 연직 방향으로는 오로지 뭐에 의해서만? 중력에 의해서만 낙하를 할 거 아니야. 연직 방향으로는. 어렵게 생각하지만 그냥 연직 방향으로는 뭐하고 똑같은 운동을 한다? 바로 자유낙하하고 똑같은 운동을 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가 나와도 이 비스듬히 던진 운동은 어떻게 분석하면 되는 거야? 수평 방향과 연직 방향으로 나누어 생각하면 되는 거야. 수평 방향은 힘이 없으니까 속력이 일정하다. 연직 방향은 자유낙하고 똑같으니까 속력이 1초에 9.8씩 증가하는 운동을 한다. 그렇게 구분해서 문제 해결하면 되는 거야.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이런 거야. 야, 이 물체가 수평 방향으로 얼만큼 움직였어? 라고 묻는다면 수평 방향 운동을 분석해서 해결하면 될 거고, 얘가 지면 도달하는데 몇 초 걸려? 지면 도달하는데 얼마나 낙하해야 돼? 이런 걸 물어보잖아? 그럼 철저하게 자유낙하로 생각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요거 됐냐? 자, 이 그림 한번 봐봐. <clears throat> 지금 이게 딱 그거잖아. 비스듬히 V로 던져가지고 비스듬히 운동했죠? 그걸 뭐 한 거야? 수평 방향과 연직 방향으로 나누어 놓은 거잖아. 자, 이렇게 해보자. 예를 들어가지고 물체를 던져서 지면에 도달할 때까지 T초가 걸렸다고 한번 해보자. T초. 그러면은 자, 한번 물어보자. 이 물체가 지면에 도착했을 때 연직 아래 방향으로는 속력이 얼마가 될까? 연직 아래 방향으로는. 연직 아래 방향으로는 뭐야? 중력에 의한 자유낙하 운동하지? 그럼 속도가 1초에 얼마씩 빨라져야 돼? 9.8씩 빨라져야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지면 도달 시 연직 아래 방향 속력은 이렇게 되겠지. 9.8 곱하기 t. 그리고 수평 방향 속력 어떻게 되겠노? 계속 일정한 운동했으니까 V가 되겠지.
그러면은 자, 요 거리는 어떻게 될까? 요 거리가 뭔데? 수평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가 되는 거 아니야? 수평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수평 방향으로는 속도 V로 몇 초 동안 움직였으니까 바로 T초 동안 움직였으니까 수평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는 V 곱하기 T가 되겠지. 그러면 생각해봐. 지면 도달 시간을 결정하는 건 뭐야? 연직 아래 방향 운동이지. 아까 했었지. 자유낙하는 높이가 지면 도달 시간을 결정한다. 그러니 봐봐라. V로 던지건 2V로 던지건 V, 2V거든. 수평 방향으로 안 던지건 어때? 지면 도달 시간은 어때야 되는 거야? 똑같이 바로 3초가 걸려야 되는 거야. 왜? 높이가 동일하기 때문에. 그래서 철저하게 지면 도달 시간을 뭘 본다? 높이를 본다. 그 다음, 자, 얘는 수평 방향으로 속력이 0이지. 그러니까 어때? 수평 방향으로 전혀 이동하지 않지. 속력 V로 3초 걸렸지? 그럼 요 거리는 어떻게 되면 돼? 속력 V로 3초 걸렸으니까 3V가 되겠지. 수평 방향 이동 거리가. 그 다음 마지막 3초 걸린 건 똑같은데 수평 방향으로 2V로 던졌으니까 얼마가 되면 돼? 이렇게 2V 곱하기 3이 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평 방향으로 세게 던지면 세게 던질수록 어떻게 되는 거야? 멀리 가서 지면에 도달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되냐? 요걸 좀 확장시켜 보자. 자, 뉴턴의 사고 실험인데 이런 거야. 여기서 대포를 쏘는데 결국은 비스듬히 던진 물체의 운동을 하는 거잖아. 그죠? 자, 던지면 자, 처음에 V1으로 던지면 여기 떨어집니다. V1으로 던졌습니다. 그래서 힘을 좀 더 줘가지고 조금 더 세게 던지면 어떻게 되겠어? 조금 더 세게 던지면 여기 떨어지겠지. 이게 V2입니다. 당연히 V1보다 누가 빠른 거죠? 당연히 V2가 더 빠른 거죠. 그럼 이런 생각 할 수 있지. 아, 그러면 너무 세게 던져가지고 아예 우주로 날아가지도 않고, 너무 약하게 던져가지고 지표면에 떨어지지도 않고 적당한 속력으로 던져주면은 뭐 할 수 있을 것이다? 계속해서 지구 주위를 돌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알고 있지? 그게 뭐가 되는 거야? 인공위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적당히 쏴서 떨어지잖아? 미사일이야. 미사일. 좀 세게 던져가지고 지구 주위를 돌잖아? 인공위성 기술이 되는 거야. 근데 아예 세게 쏴가지고 너무 세게 던지면 이렇게 벗어나 버리겠지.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우주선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주선, 인공위성, 미사일 기술은 똑같은 거야, 사실. 원리가 똑같기 때문에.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뉴턴의 사고 실험은 뭐다? 적당한 속도로 던져주면 뭐 할 것이다? 끊임없이 지구주위를 돌게 하는 운동을 만들어줄 수 있을 것이다. 이 운동이 바로 뭐냐면 원운동입니다. 원운동.
이걸 등속 원운동 이런 표현 쓰는데 칠판 볼래? 너희들 그거 생각하면 돼. 만유인력 할 때 태양 주위를 지구가 도는 거 생각하면 돼. 자, 너희들 쌤이 그 중력 방향은 항상 연직 아래 방향이라고 배웠지. 그거는 이제 지표면이 있을 때 얘기고, 이렇게 지구 그림이 있으면은 중력 방향은 항상 적으세요. 중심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력 방향은 중심 방향, 중심으로 작용하는 힘이기 때문에 중력 아이가. 그리고 운동 방향은 똑같아. 한 번 더 적자. 무슨 방향? 접선 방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운동은 힘의 방향과, 이 힘을 뭐라고 해요? 구심력이라고 하거든요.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뭐 하는 운동한다? 수직한 운동을 하는 겁니다. 됐어요? 그럼 어때? 운동 방향만 바뀌고 계속 속력은 일정하게 운동한다고 생각하면 된다. 그게 등속 원운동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속도 얘기 나왔으니까 앞으로 이 가속도 얘기 나오잖아. 가속도는 그냥 힘하고 같이 묶는다고 생각하시면 돼. 힘이 0이다. 가속도도 0이야. 힘이 일정하다. 가속도도 일정한 거야. 힘이 어디 방향이라고? 중심 방향이라고 했지? 그럼 가속도도 중심 방향이 된다. 편하게 힘과 가속도는 세트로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연습 문제 1번 한번 보자. 자, A는 자유낙하하고 있고 B는 5m/s로 던졌습니다. 맞죠? 그리고 보니까 얘들아, 지금 수평 방향으로 얼마 이동했니? 30m 이동했지. 자, 수평 방향 이동한 거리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지? 수평 방향 속력이 얼마예요? 5m/s 맞나? 그리고 지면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을 t초라고 한다면 5 곱하기 t 했는 게 얼마란 얘기인 거야? 바로 30m가 되는 거잖아. 결론? B 물체는 지면 도달할 때까지 몇 초 걸렸다? 바로 6초가 걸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어요? 6초가 걸렸다. 근데 얘들아, 6초가 걸렸는데 A랑 B가 높이가 어때? 똑같지 않아? 그러면 얘도 지면 도달할 때까지 몇 초 걸린 겁니까? 6초가 걸린 거죠. A도. 그리고 중력 가속도 10이라는 건 속도가 1초에 얼마씩 증가합니까? 10씩 증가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A가 지면에 도달했을 때는 속력이 10m/s씩 6번 증가했으니까 60m/s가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지면 도달 시 A의 속력이죠. 60m/s. 이런 식으로 분석하는 거죠.
그러면은 기역 A와 B는 동시에 지면에 도달한다. 맞는 말이고 옆에 적어라. 이유는 이거지. 높이가 뭐 하기 때문에? 동일하기 때문에. 도착 시간 적어놨죠? 몇 초? 6초. 줄거. 연직 아래라는 조건이 붙었지? 그럼 어때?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 이 문제상에서 속도가 얼마씩 증가한다고 해서 1초에 10씩 증가하는 운동 한다고 했잖아. 맞는 얘기잖아. 답은 5번이 답이 되는 거지. 2번 봅시다. 야, 누가 봐도 이거 A, B, C니까 적어봐. A로 던진 속도보다 수평 방향으로 B가 더 세게 던졌고 당연히 B보단 C가 더 세게 던진 거지. 당연한 거 아니야? 기역. 속력은 A가 B보다 작다. 오케이. 자, 니은 중력을 물었지. 빨리 질량 찾아. 질량 찾아. 어떤 여기 있네. 줄 거 봐. 동일한 포탄. 무슨 뜻이야? 질량이 같단 얘기잖아. 질량 같으면 중력도 같은 거잖아. 되지? 속력이 충분히 크면 포탄은 지구 위에 떨어지지 않고, 그렇지, 지구 주위를 공전할 수 있다. 그 기술이 인공위성 기술이잖아.